지금 살짝 고민 중인 게 하나 있는데 제 말 들어볼래요? 아니 여러분들 진짜로 고민이야 이거는. 이게 지금 상점에서 요거를 팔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뭘 봤냐면은 그 인챈트 중에 Sentinel이라는 인챈트가 있더라고 얘들아. 그게 all damage 감소 오십 퍼센트더라고요? 맞나? 체력이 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그러니까 그거를 갖고 게딱지까지 끼면은 체력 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는 안 죽지 않을까요? 내가 원래 이렇게 흑운 아니야. 이렇게 흑운 아니고, 그리고 막 현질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요거를 한번 사볼까 살짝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형 아닌 거 같아 멈춰.
멈추라고요? 근데 뭔가 멈추라니까 멈추기 싫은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지. 한번 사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갑시다 여러분들. 이거 사는 사람 나밖에 없다. 유튜버 최초. <laughs> 이거 아무도 안 산다 솔직히. 인정? 이거 누가 사냐? 딱! 야, 야, 이제 이제 물은 엎질러졌다 얘들아. 이제 물은 엎질러졌다. 그렇다면 지금 책이 삼십 개? 전설 책이 오십 개? <laughs> 아, 한번 살짝 맛만 보자 맛만. 아, 근데 여러분들 무적 너프 먹어가지고 이제 안 좋다던데? 무적 별로라는데요? 일단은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스킵. 상남자 스킵이지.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자리가 이상함. 여기다. 자, 돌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여기 자리도 이상함. 역시 아크를 준 이 버섯돌이 앞에서 돌리면 바로 그냥 반짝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반짝. 아, 나 정말 빨간 거부터 까라고요? 아, 그럴까 차라리 얘들아? 이거 내가 볼 때는 빨간 거부터 그냥 까는 게 낫겠는데? 빨간 거 오십 개니까 빨간 거 안 해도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예, 빨간 거는 그냥 빠르게 스킵하겠습니다. 노란색 버려. 아, 이게 책을 열 때 색깔이 애초에 정해져 있네 얘들아. 그 책 열 때 색깔이 안 나오면 그냥 꽝이구나. 아, 이름, 이름은 꽝이야 꽝. 이름 꽝. 니 꽝. 바로 돌려. 꽝. 바로 돌려. 꽝. 바, 바로 돌려. 꽝. 자, 바로 돌려. 오케이, 꽝. 자, 바로 돌려요. 꽝. 바로 돌려요. 꽝. 아, 나 정말 이쯤에서 신화책 하나 돌려주면 꽝. 일단은 요거 꽝 나오고 바로 돌리면 노란색. 잘하면 여러분들 파란색도 같이 뜰 수도 있어요. 정말로 잘하면. 야, 그리고 이거 이펙트도 좀 바뀌었다 얘들아. 옛날에 무조건 다 흰색이었는데. 어? 실명이네? 아, 근데 실명은 솔직히 쓸모가 있나? 어, 야, 또 노란색이네? 잠깐만. 어? 야, 이것도 낫으로 취급받나? 같은 낫 아닌가? 얘도 어쨌든 낫의 효과를 올려주는 건데 이것도 낫이잖아. 다른 건가 아예? 그냥 피읍 생기는 것 같은데요. 아하, 패스. 여러분 저는 파란색을 노릴 거예요. 일단 노란색은 솔직히 좀 쓸모가 없고 파랑 정도까지는 뽑아줘야 그나마 좀 쓸모가 있지 않을까? 파란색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떴거든요. 파란색 확률이 일 퍼센트라 그랬나? 그리고 노랑 파랑 같이 뜨면 레전드. 나는 빨간색 세 번에 센트럴 떴는데 빨간색 세 번에? 오케이 확인. 한 번, 두 번, 세 번. 난 망했는데? <laughs> 아니, 아, 너무 책이 빨리 소진되는데 얘들아? 이쯤에서 신화책 돌려주면 꽝.
음, 한 번 더 돌려주면 상남자는 뜸들이지 않는다고요? 오케이, 확인. 안 뜸들이고 간다. 제발! 아, 이거 꽝이지? 어, 뭘 제발이야 동희야. 어차피 꽝인데. 빨간색 열 번 돌리고 가자 얘들아. 빨간색 열 번. 숨 참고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음. 아, 노란색, 노란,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 부활. 아, 아니 솔직히 부활 쓸 거면 안 씁니다 여러분들. 인정? 아니 솔직히 부활은 아니 쓸모가 없어요. 아, 저거 뽑으면은 파란 색깔이 먼저 떠요? 반짝할 때? 아, 그렇구만. 형 삼천백오십 로벅스 있는데 어디다 써? 아, 요거 요거 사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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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득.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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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육 퍼센트 할인. 님 돈 버는 거임? 아마도. <laughs> 아니 파란색 한번 보고 싶은데. 아니 파란색 이렇게 안 나온다고? 내가 이렇게 운이 없는 사람은 아닌데 얘들아. 진짜로. 나 나름 운 좋은 사람인데. 넌 파랑이라고? 자랑하는 겁니까? 아, 이거 참. 아하, 이거 참. 이쯤에서 사 연속 신화책 까면은 파란색 뜹니다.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떴습니다. 안 떴네요. 뭘 탕진가요? 탕진은 에바고 돈은 아껴 써야 됩니다. 저처럼. 잠깐만 잠깐만. 아, 왜 자리가 안 좋은 것 같아 얘들아. 아, 그리고 이거 확률 낮아졌나? 아니 이렇게 안 나오지 않았거든? 예전에는? 좀 심각하게 안 나오는데요? 왜 이렇게 안 나와? 얘들아? 내가 볼 땐 좀 확률이 좀 낮아진 것 같은데? 아니, 너무 안 나오는데? <laughs> New title unlock 호구. <laughs> 아니 뭐야? 왜 안 나오지? 아니 또잉? 아, 노란색. 아, 아, 파란색 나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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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얘들아 평소에 운을 적당히 썼어야 됐어. 이거 뭐냐 이거? 어? 이거 이번에 버프 먹은 거 아니야 얘들아? 이동속도가 사백 퍼센트 증가한다는데? 오 초 동안? 잠깐만, 이거 한 번만 써봐야겠다. 이동속도 사백 퍼센트 증가요? 여기다가 요거 끼고, 무기로는 이속 올려주는 아발론 끼고. 아발론 이속 올려주시지 않나? 얘들아 무슨 색이 이속 올라가요? 아, 열매는 레오파드 끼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파 끼고. 아, 빨간색이 이속이 올라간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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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변신하고. <laughs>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이속 왜 이렇게 올라가는데. 잠깐 수영을 해보자. 수영을. 니어 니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뭐야 방금 이속. 아니 너무 빠른데. <laughs> 이거 이거 좀 재밌는데 얘들아. 어, 터졌다. 수영. <laughs> 아니 물속에서 뛰어가는 거 레전드네. 야, 근데 왜 레오파드는 수영을 안 하냐 얘들아? 어? 얘들아 레파는 원래 수영을 안 해요? 이거 왜, 왜 이래요? 원래 이렇게 땅바닥 걸어다니나요? 나 진짜 처음 알았는데? 아, 늑대랑 기린도 안 한다고? 아, 진짜? 어, 어 그런 게 있구나. 어, 몰랐네. <laughs> 물고기 물고기 열매 모델 레오파드. <laughs> 아, 잠깐 얘들아, 이거 뜬 것만 좀 잡고. 아, 이거 이속 겁나 빠르다. 그냥 그냥 해도 빠르다. 이게 빠른 게 확 느껴지네. 아, 여기다 밍크까지 하면 더 빠르겠다 진짜로. 아니 전 뭐야? 아, 타수 많은 검으로 때리고 티플하면은, 어 잠깐만, 타수가 많으면은 저게 더 잘 잘 터질라나 얘들아? 야, 한 번만 딱 더 해볼게. 똥. 아, 타수가 많으면 더 잘 터지는구나. 아, 그렇네.
야, 순식간에 저기서 여기까지 거리 차이를 벌렸는데? 야, 겁나 좋은데? 생각보다 좋은데 여러분들 이거? 이거 쓸만한데요? 뭔가 버리기 아까운데? 그러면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근데 저장하려면 천 로벅스를 내야 되잖아. 망게임이네 이거. 아, 이 밑에 패키지에 딸린 걸 사라고요? 예? 천오백 로벅스짜리 사면 님 남잖아요 무죄가. 예? 아, 근데 이게 맞긴 해. 이게 어차피 천 로벅스짜리 살 바에 오페랑 이거 해가지고 팔면은 돈을 더 많이 벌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찌 보면은 이거 사는 게 이득이 맞긴 해요. 뭔 말인지 알겠지? 음, 맞네 맞네. 저거 나머지는 팔아가지고 좀 재료로 맛바꿔 먹고 하면 되겠네. 오케이, 이득 확인. 나 속은 거 아니지 얘들아? 나 안 속았지? 이거 맞지? 맞지? 아마도. <laughs> 자, 저장했으니까 여기다가 좀 저장을 해놓읍시다 여러분들. 이속핵. <laughs> 자, 이름 바꿔놓고, 자, 그럼 마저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좋은 거 하나만 딱 더 나와라. <laughs> 장명센스 진짜. <laughs> 왜요? 네이밍 기가 막히잖아요 여러분들. 아니, 빨간색 열 개 돌릴 동안 노란 색깔 하나는 뜨지 않을까? 솔직하게 하나는 뜰만한데? 이게 안 뜨네. 와, 칼이 문제인가? 아무래도 여러분들 칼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낫을 들고 돌리면은 오히려 잘 나올 것 같아요. 이쯤에서 신화책 하나를 돌리는 척 전설로 가. 그 다음에 무빙하는 척 신화를 누르는 척 전설을 누르는 척 신화로 가. 떴다. 이거지 얘들아. 봤지? 봤지? 이거야. 이게, 이게 무빙이야. <laughs> 운영자랑 심리싸움. <laughs> 아, 하이퍼 아머. 아, 하이퍼 아머 좋은데 얘들아? 아니, 하이퍼 아머는 진짜 괜찮은데? 또 사라고요? 아, 나 그렇게 호구 아닙니다. 바로 버려. 상남자. 어, 저거랑 개딱이랑 하면 겁나 사기네 생각해보니까. 아, 저거 쓸걸. 심리전 다시 하라고요? 아, 심리전을 하기 전에 일단은 신화책을 한번 돌려줘야 됩니다. 자, 봤지 얘들아? 이게 심리전이야. 봤지? 이게 심리전이야. 갑자기 운이 좀 괜찮은데? 아, 이거는 별로. 이거는 바로 별로. 바로 그냥 옥문강 옥문강 인챈트 폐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한번 망해주고 그 다음에 전설책 돌려주면서 한 번 더 전설책을 돌리는 척 신화책을 돌릴까 말까 돌릴까 말까 전설책 한번 돌려주면서 신화책 하는 척 전설 돌려주면서 신화책을 딱 돌려주면은 까비. 그러면서 까비를 한번 외쳐주면서 전설 갈란까 말란까 하다가 바로 그냥 신화책으로 바로 가주면 안 나오면서 바로 전설 돌렸다가 바로 그냥 다시 한 번 더 전설 돌렸다가 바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전설 돌렸다가 신화책을 돌려주면 떴죠. 아쿠아잼? 이거 아쿠아잼 하나만 만들어서 신화책 두 번 돌리고 끝낼까 얘들아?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아쿠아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포가 슬슬 떨어져가니 칠 건치 재료만 지원해드릴까요?
일곱 건치 재료요? 아니 그러면은 아니 이거 너무 감사한 부분인데 쇼. 아이고 일곱 건치는 재료는 아이고 정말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안 뜰 것 같은 동네미면 개추라고요? 떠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떠요. 일곱 개. 그 다음에 일곱 개. 그 다음에 선생님 당근! 따, 당근. <laughs> 감사합니다. 이 정도 받았으면은 저도 양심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양심상 인정! 인정! 이거 인정! <laughs> 동영 이미지 관리하는 <laughs> 마지막 불태우기 가자 얘들아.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나 정말 정말 부끄럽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아 정말. 하지만 여기서 좋은 거 띄우면 되잖아 얘들아. 여기서 좋은 거 띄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현재 신화책 다시 아홉 개 보충을 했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한번 반짝 가자 제발. 아 제발. 아 노란색. 일단은 일단은 시작 좋아. 일단은 노란색. 뭐냐 이거? 때리면 작은 폭발이 일어나는 거래. 바로 버려버리고. 아 꽝. 다음. 아 꽝. 아니 파란색 한번 나올 때 됐다. 꽝. 아 꽝. 꽝. 무빙. 오케이 해주면서 바로 그냥 신화책 가면은, 아 노란색. 아 아니 파란색이 나왔어야지. 아, 아 이게 뭐야 이거. 오페야 뭐야 이게. 라스트입니다 여러분들. 라스트. 쓰리 투 원 갑니다.